아, 안녕하세요. 나 어제 뭘 잘못 먹었나 봐. 음, 어제 뭘 잘못 먹었나 봐. 배 아파. 어. 몰라, 어제 한 새벽 다섯 시까지 아파가지고, 어. 어떻게 아파요? 약간 아팠다, 안 아팠다 하는 느낌? 그래가지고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. 위쪽이 아파, 아래쪽이 아파요? 약간 위? 어, 어. 음, 내가 뭐 어제 뭐 잘못 먹었나 봐. 어제 밤부터 그러더라고요. 어, 뉴스에는 월수금만 합니다. 월수금. 아, 아유, 죄송해요. 히하. 지금도 약간 아파. 어. 음. 음, 그래야겠어요. 어, 음, 그래야겠어. 어, 어. 뭐 잘못 먹었나? 그렇게 흐약해서 웃다 쓰겄어? <laughs> 나는 검사 받아야 할 나이긴 해. 그렇긴 해. 카페 알겠습니다. 근데 어디 진짜 뭐 잘못 먹었나? 네네네네.
어제? 아, 어제 모르겠네. 어. 오늘 부산도 비 온다니까. 아, 또 오늘 휴방하시고 제가 병원 갔다 와서 다시 저녁뱅 하게 공지해 드릴게요. 어. 췌장염, 췌장암, 대장염 그 정도라고요? 일단 병원 한번 다녀와야겠어요. 어. 사실 처음에는 똥 뺀 줄 알았거든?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. 음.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추후 공지해드릴게요. 네. 일단은 네네네네. 친구 오래서? 근데 친구는 일단 오늘 병원 가보고 어 가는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에요. 제가 빨리 공지를 해줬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오늘 병원 다녀올게요. 네. 감사합니다. 나 좋은 하루 보내요. 다녀올게요. 해봐.